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곱고 고운 댕기도 내가 드리고 새로 사온 신발도 내가 신어요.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곱고 고운 댕기도 내가 드리고 새로 사온 신발도 내가 신어요. 지난번에 봉선화물을 드리고 봉선화 씨를 옆에 두고 잠시 촬영하여 올렸었습니다. 내일이 또 설날입니다. 그러니까 봉선화물 드리고 4개월이 지났군요. 지난번에는 봉선화 씨앗을 옆에 두고 주저리고 싶은 이야기를 하였지만은 오늘은 이렇게 냉동실에 보관해 놓았던 봉선화를 옆에 두고 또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주저리라는 표현은 윤동주의 시에서 주저리다라는 표현이 나오지만 주저리다라는 것은 내가 마음속에 있는 무엇을 중얼거리고 싶은 그러한 이야기였습니다. 4개월이 지나고 보니 베란다 텃밭의 공유 그리고 책 이야기를 쓴 작가가 되었습니다. 봉선화 물들이기. 이제는 손끝에 조금만 남아서 얼마 지나면 이것도 다 사라질 것입니다. 이번에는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봉선화 꽃잎을 냉동실에 보관해 놓았던 것을 다시 한번 꺼내서 전체를 또 한번 물들여 볼까 생각합니다. 내일은 소띠의 음력설입니다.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곱고 고운 댕기도 내가 드리고 새로 나온 신발도 내가 신어요. 소띠해에는 대한민국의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로부터 해방되어 또 꿈꾸는 또 새해가 되기를 또 소망해 봅니다.